안녕하세요. 오늘 진행할 내용은 취향 모아 캐릭터 만들기라고 처음은 <laughs> 좀 예쁘게 진행을 해볼게요. 러프를 할 때는 창을 새로 띄어서 항상 작게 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아요. 얼굴을 그릴 때 생각보다 눈, 코, 입 외에 얼굴형이나 턱이 목이랑 연결되는 부분들이 얼굴의 전체적인 인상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얼굴의 두상 느낌을 잡고 그다음에 위치를 먼저 잡아요. 작은 덩어리부터 잡게 되면 나중에 얼굴의 투시나 이런 것들이 어색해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은 처음부터 묘사를 하면서 진행을 하기보다 살짝 대충 그려주는 게 포인트. 자료를 좀 보면서 전체적인 큰 흐름을 파악하고 부분 부분 관찰을 하면서 그리는 게 굉장히 그림의 퀄리티를 올려주는데 좀 많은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딴 머리 그릴 때는 서로 교차되는 그 느낌을 생각하면서 그려주시면 좋아요. 머리카락은 굉장히 한 올 한 올 생명력을 준다는 느낌으로 공을 들여서 그려주면 확실히 나중에 완성을 했을 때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지거든요. 눈을 그릴 때는 처음부터 깔끔하게 그리는 것보다 겹치면서 선을 좀 여러 개 만들어줘요. 브러쉬 크기를 작게 해서 선을 여러 번 중첩을 시켜주면 훨씬 섬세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리고 머리카락이 크게 봤을 때는 어떤 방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앞머리는 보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고 여기서부터는 옆머리가 돼요. 관자놀이에 있는 머리카락은 세로로 자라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자라요. 머리카락이 크게 봤을 때는 덩어리지만 작게 봤을 때는 결국 선들의 집합체거든요. 각각 방향에 맞게 흐름을 잡아주고 다른 변칙을 조금씩만 추가를 해줘요. 아주 조금씩은 변칙을 주는 게 굉장히 그림이 좀 더 퀄리티가 높아 보여요. 여기는 약간 솜털 같은 그런 식으로 머리카락이 굉장히 얇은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도 속눈썹과 마찬가지로 한 번에 두꺼운 라인을 쓰는 것보다 굉장히 얇고 섬세한 라인들을 써주는 게 좋고요.
약간 꿀팁인데 이렇게 밑색 채워넣잖아요. 요거로 하면 좋아요. 선택할 때 보통 lasso로 하잖아요. 이걸 브러쉬로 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자수 그릴 때는 이런 식으로 lasso로 그려주시면 편합니다. 컨트롤 H를 하면 lasso 부분이 가려지기 때문에. 다음 거는 아까 말씀하신 근육질 <laughs> 캐릭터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제 얘는 보내주도록 합시다. 이런 펑퍼짐한 옷들은 주름이 지그재그로 된다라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좋아요. SF는 유선형이면서도 각지게 그려주면 좋습니다. 캐주얼한 SF 느낌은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것들 있잖아요. 거기서 일부만 조금 기계처럼 그려주시면 돼요. 적당히 좀 밸런스를 주면 굉장히 좀 SF스러워져요. 그래서 현대 판타지도 비슷한데요. 이거는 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옷에 갑주를 추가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일단 그 기계 같은 거는 사실 조금 필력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원 같은 걸 그릴 때 딱 한 번에 내가 원하는 형태가 나올 수 있도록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선이 딱 한 번에 끊기지 않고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똑같은 디자인을 그리더라도 훨씬 형태력에 있어서 설득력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좀 그럴싸한데 싶게 그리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명암을 좀 많이 넣는데요. 곱하기에 마스크를 추가해서 약간씩 밝은 부분을 지워주고 있어요. 그림에서 밝은 부분이 많을수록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내가 효과적으로 빠르게 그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림의 전체에서 밝은 부분을 한 40% 이하로 두면 그림이 조금 더 효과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좀 필압을 조절하는 걸 연습하시면 훨씬 그림을 그릴 때 톤을 쌓기가 쉬워지거든요. 옷주름은 일단은 어디서 힘의 작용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약간 옷의 재질에 따라서 약간 생각을 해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런 약간 금속이나 광택감이 있는 애들은 차라리 어둡게 누르고 밝은 부분만 하이라이트를 빡 주는 게 효과가 좋아요. 일단 10시 반이 돼서 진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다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프로픽에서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다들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슬슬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은 오수경 선생님의 포켓몬 이이나 방송이 있으니까 다음 주나 이제 화요일, 목요일은 프로픽 방송 꼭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